한국의 우방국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나라는 역시 미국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과 오랫동안 동맹국을 유지해오던 미국은 지난 오일 대통령 선거를 실시하였는데요. 특히 미국의 경우 현재 혼란스러운 국제정세에 큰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모든 나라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차기 대통령을 노린 것은 현직 부통령인 카멀라 해리스와 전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였는데요. 특히 이번 대선 유세 현장이 유독 치열했습니다. 해리스의 경우 현직 대통령인 조 바이든의 지지율이 급격하게 떨어지자 민주당이 다급하게 내세운 후보였는데요. 다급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지지율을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높여준 인물이기도 했습니다. 지지율이 트럼프와 막상막하의 상황까지 올라가며 드디어 트럼프의 대악마가 나타났다며 반색을 표하는 여론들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트럼프가 유세 현장에서 생각하지 못했던 경험을 하게 된 것인데요. 이는 트럼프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알려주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상황에서 트럼프는 두려움에 피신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을 향해 팔을 들어 보이며 강한 미국을 상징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행동은 사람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켜 지지율을 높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트럼프를 향한 암살 시도는 그 후 한 차례 더 일어나 총 두 차례로 알려졌는데요. 실제로 모해 단계에서 발각된 것까지 합하면 다섯 번 이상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오히려 트럼프 지지층들을 단단하게 만들어주었고 결국 압도적인 트럼프의 승리로 막을 내리게 만들었죠. 그리고 이 소식이 확인되자마자 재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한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은 트럼프의 재당선을 특히나 막고 싶어하던 나라 중 하나였는데요. 트럼프가 재임하던 동안 일본의 경제를 압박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미국이 적자를 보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일본과의 무역 불균형을 지적했는데요. 심지어 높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경고를 날리며 시도 때도 없이 일본에게 원하는 바를 얻어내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적대적인 태도에 일본은 재임 기간 동안 골머리를 앓았었는데요. 그렇기에 조 바이든이 후보로 나왔던 당시 어떻게든 바이든에게 힘을 실어줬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든이 당선된 후 당연히 돈독하다고 생각했던 미국과의 관계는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서 정체를 드러냈는데요. 친밀한 동맹관계는 일본 혼자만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바이든의 입에서 외교적으로 논란이 될 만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현지 시각 오월 일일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모금 행사에서 바이든은 미국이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이민을 환영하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와 동시에 일본이 문제가 많은 이유는 외국인을 혐오하기 때문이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특히 이날의 발언이 화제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를 국빈 초청하여 미일 정상회담을 한 후 삼 주 만에 나온 이야기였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상황이기에 대선과 관련된 유세가 시작되었을 때는 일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였는데요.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일본은 다시 경제적 압박을 받을 가능성이 컸으며 바이든 또한 언제 뒤통수를 치게 될지 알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해리스가 후보로 나왔을 때는 정말 기뻤으리라 생각되는데요. 해리스는 일본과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으로 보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그들의 바람이었습니다. 결국 트럼프의 당선으로 확정되며 미일 관계가 동맹이라는 이름을 지속될지 알 수 없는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에 일본 정부는 지금이라도 빨리 만나서 관계 회복을 하고자 하는 것을 보이는데요. 하지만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닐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의 경우 항상 예상 밖의 선택을 하는 인물로 표현되고는 했는데요. 한국도 트럼프의 어디로 튈지 모르는 성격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당선되기 전 유세 현장에서 트럼프는 뜬금없이 한국을 물고 늘어진 적이 있는데요. 한국이 방위비를 적게 내고 있다며 자신이 대통령이 된다면 한국에게 방위비를 더 요구하겠다는 것이었죠. 이 발언은 한국 내에서 큰 이슈가 된 바 있는데요. 사실 방위비 자체도 한국이 양보하여 주고 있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주한미군을 받아들일 때만 하더라도 방위비는 미국에서 다 부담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점차 한국이 발전함에 따라서 방위비를 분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비용을 더 내라고 한다니 한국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인지 한국 내에서는 다시 핵보유국에 대한 의지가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한국에서도 그에 맞먹는 무기가 있어야 한다고 봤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핵보유국에 대한 그의 의견을 생각외로 빠르게 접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의 측근을 통하여 그가 은근슬쩍 자신의 생각을 내비쳤기 때문인데요. 트럼프의 측근인 엘브리지 콜비 전 부차관보는 직접적으로 한국은 자체 핵무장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당시 트럼프가 대선에 승리할 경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후보로 거론되던 인물이었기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이야기로 확인되었죠. 핵이라는 존재는 얼핏 듣게 되면 위험하기만 하고 오히려 전쟁을 일으키는 매개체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위험성 때문에 보유하고만 있더라도 전쟁 억제력을 발휘할 수 있는 무기이기도 한데요. 한국의 입장에서는 북한을 견제하기 위해 만드는 것이지만 미국 입장에서도 한국이 핵을 보유하게 되면 오히려 이득인 상황입니다. 미국은 경제적, 세계에 끼치는 영향력이 더욱 커져가고 있는 중국을 견제하고자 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미국 혼자서 견제하기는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중국을 견제해줄 동맹국의 등장은 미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한다면 이런 점들 때문에 미국이 주한미군을 자신의 마음대로 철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주한미군의 역할이 현재는 다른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초창기에는 미군이 북한에게서 한국을 보호하기 위해 주둔하는 목적이 강했는데요. 하지만 이 주둔이 미국에게 주는 긍정적인 효과도 많기 때문입니다. 우선 중국뿐만 아니라 러시아에 대한 견제도 되는 상황인데요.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과 트럼프가 우호적인 관계라는 이야기가 많지만 한순간에 틀어질 수도 있는 것이 바로 국가 간의 동맹입니다.
더군다나 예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진 상태인데요. 현재 러시아의 야망으로 인하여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난 상태이고 언제 미국을 향해 예상 밖의 행동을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어느 정도의 견제가 필요한 상황이죠. 그 외에도 전략적으로 미국에 큰 이익이 되어주며 뜻밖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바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요. 어떤 면으로 보나 주한미군이 주둔한 것이 미국 입장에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입니다. 가장 미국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을 택하던 트럼프였기에 수지타산을 따져보았을 때 주한미군을 철수하는 것이 희박한 상황인데요. 사실 이런 사항들은 일본의 압박을 주기 위한 이야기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본에도 주일미군이 있는 상황인데요. 일본의 방위비를 올리고자 하지만 이유 없이 올릴 수는 없으니 한국에게도 요청할 것이라는 분위기를 만들어 일본의 방위비를 올리고자 한 것이라는 추측이죠. 이번 미일 정상회담의 주된 내용도 방위비 상승에 대한 건인 것을 보아 한국 핑계를 대며 빠르게 교섭을 하는 것이 낫다고 미국에서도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이 이후에 한국의 방위비에 대한 내용이 더 나올 수도 있으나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철수를 요구하고 핵무장을 다시금 꺼낼 수 있기에 과연 트럼프 정권은 어떤 선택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기도 합니다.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 한국을 직접적으로 입에 올리며 몇 번이고 타겟으로 삼겠다는 듯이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트럼프 당선 이후 극도로 긴장 상태에 있었는데요. 하지만 예상외로 미국과의 관계에 청신호가 뜰지도 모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조선업을 도와달라고 요청한 것인데요. 특히 당선 직후 우리나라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조선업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도움을 요청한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직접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꺼냈다는 것 자체는 미국이 조선업이 붕괴되었음을 인정한 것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실제로 미국의 조선업을 살펴본다면 이해가 가실 듯합니다. 미국은 핵잠수함 같은 최첨단 기술은 지니고 있으나 기본적인 선박을 만들고 수리하는 조선업의 명맥이 끊긴 상황인데요. 그렇기에 잠수함을 수리하게 되면 몇 년씩 대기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기에 중국과의 해양 패권 경쟁에서 미국이 밀릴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고 해당 요청을 하게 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중국 조선업의 규모가 미국의 이백삼십 배에 달하는 싱크탱크의 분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중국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을 서서히 준비 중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의 이 요청은 일본 입장에서는 좌불안석에 놓이게 만들었는데요. 일본 또한 조선업의 기술력만큼은 자신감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한국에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으니 자존심이 상할 수밖에 없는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현재 세계 한국의 조선업 기술력이 일 위라고 꼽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친환경 선박 기술과 디지털화된 조선 공정은 세계에서 독보적이라는 칭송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또한 한국 조선업은 약속한 납기일을 철저히 준수한다는 특징을 띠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품질을 보여 모든 나라에서 선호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한국은 이미 세계 여러 나라들과 협력하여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네트워크 또한 미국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은 일본에게 조선업 쪽에서 적대감을 보일 수밖에 없는 계기가 있었는데요. 바로 일본 제철이 미국 유에스 스틸 인수를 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사실 인수가 완료된 것이나 마찬가지이기에 해당 인수를 통해 일본 제철은 세계 사 위에서 삼 위의 철강사로 도약하게 되었는데요. 유에스 스틸은 미국의 대표적 철강 기업이라 미국의 정치권에서는 큰 혼란이 일었습니다. 백이십이 년이라는 역사가 깃든 기업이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철강과 조선업이 연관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조선업의 명맥이 더 끊길 것을 우려하여 더욱 반발이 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트럼프 입장에서는 일본이 못마땅하게 여겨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대기업을 집어삼켜 중국을 견제할 철강 기업이 사라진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일본은 미국의 눈치를 더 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당선 직후 한국과는 십이 분을 통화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생각하지도 못한 요청까지 한 상태라서 일본이 긴장 상태에 돌입한 것입니다. 그들이 작업할 타겟으로 지정하게 된다며 방위비뿐만 아니라 많은 제약을 다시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죠. 더군다나 일본과의 정상회담을 앞두고 무역협상은 양보 없다라는 발언을 언급하여 눈길을 끌었는데요. 특히나 당선 직후 한국과 일본 정상과의 통화가 차이가 난다는 점도 불안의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미국이 일본을 우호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봤기 때문이었는데요. 이런 변화에 일본뿐만 아니라 주변국들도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더 단단해지는 것은 아닐지 불안해하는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당선으로 인하여 많은 것들이 바뀌리라 예상되는 지금 가능하다면 한국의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을 따름이네요.